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할 얘기는 아니고요. 아직도 그 전공의들 파업 관련해서 지속되고 있는 걸 보다 보니 답답한 마음에 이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일단은 또 감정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또 신랄한 욕이 나올 수 있으니 시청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처음에는 진지하게 조용하게 가야겠죠. 지금 점점 더 이제 파업에 동참하는 의사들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이제 뉴스에도 오늘 접했고요. 왜 그럴까요? 참 이게 뭐랄까 손해보는 것 같거든요. 누구는 편하게 있을 거고 또 의사 새끼 너네 설마 야 지금 논다고 해가지고 해외여행 가거나 골프 치러 가는 새끼들은 없겠지? 제발 좀 그런 놈 있으면 진짜 의사 자격 없는가? 자, 연락이 오겠죠. 야, 이거 우리의 이익을 위해 가지고 집단 행동을 하는 거야. 야, 나 지금 야 오랜만에 쉬니까 좋다, 야. 뭐 이런 뭐 카톡 대화방이나 이런 것들 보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의사들은 뭐 어떤 생각을 들게, 이거 봐라. 나는 왜 손해나는 일을 하고 있지? 나만 더 힘들어지고 이런다고 나한테 뭐 득되는 것도 없는데? 그렇게 이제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걸 겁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요. 아니라면 의사분들이면 당당하게 얼굴 까고 아니면 댓글에다 남겨주세요. 자, 의사, 너네들은 의사이기 전에 대한민국 국민이고 지금 정부의 방침에 어긋나는 행위를 너네들이 집단행동으로 하고 있는 거야? 자, 이거 뭐 예전에 너네 뭐 요새 야, 전공이라 봐야 지금 30대 초반일 거 아니야. 뭐 나이 들어서 왔다 뭐 다 나보다 어릴 거 아니야. 왜 그러냐? 야, 그런 애들이 자, 저 언제 그 80년도 90년도 데모 신나게 했어. 민주항쟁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실제로 이제 데모하다가 이제 순열 하신 분도 꽤 있고, 그러다 언제 망한 줄 알아? 96년도 연세대 사태, 97년도 한양대 사태 때, 그때 야 데모하니까 야 씨 뭐가 바뀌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별 의미도 없는 것 가지고 8.15 민족 항쟁투쟁이라 그래가지고 쓸데없이 데모하다가 그때 대학생들도 죽고 전의경도 죽었어. 너네는 환자 죽이려고 그러고 있잖아, 이 새끼들아.
그게 정당한 거니? 일어날지도 모르는 향후에 뭐 의료 파행을 방지하기 위해서 너네가 그렇게 해야겠니? 너네 뭐 한다고? 너네 막 배째고 칼 들고 의사 약 주는 거 말고 세상 돌아가는 거 뭘 알아? 내가 국민이라 그랬지. 국민이 가진 의무를 다하고 권리를 챙겨. 권리, 그리고 너네가 그런 집단 행동하는 건 너네 권리가 아니야. 국민으로서 권리를 행할 수 있는 방법은 투표권이나 선거권을 가지고 하는 거지. 너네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. 국민의 생명을 가지고. 야, 그리고 정부 관계자님, 왜 그러는 거예요? 사표 냈잖아요. 의사짓 안 한다 했다며. 그럼 면허까지도 박탈시켜야지. 국민이 정부의 명령을 거역하면 국민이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걔네들이 뭐 엘리트라서 틀려. 나 당신네들 자식들이 의사라서 그러는 거야? 말이 안 되잖아. 자, 정부에서 내가 또 저 96년도부터 98년도까지 의무경찰로 근무를 했었어요. 그 데모도 막았었고. 자, 그 당시에 어떤 게 제일 생존권 가지고 사는 투쟁, 데모 비슷한 거 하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었어요. 제가 있던 데서 이제 저기 당시 철거, 뭐 서민 아파트 철거하는 게 많아가지고 자기네들의 생존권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들이 정말 무서웠어요. 자기 목숨이 걸려 있었으니까. 거긴 나가면 저희도 막 많이 다치기도 하고 그랬었으니까. 그런데도 공권력 투입해가지고 그대들의 정부 시책이니까, 정부 방침이고 정부의 지시니까 국민으로서 너네가 퇴거 명령을 안 했기에 공권력인 의무경찰, 전투경찰, 직원중대 투입해가지고 좁혀가면서 최루탄 쏴가면서 다 끌어냈잖아. 의사 새끼들은 자기네들이 의사짓 안 하겠다고 사표 내고 딴 데 갔잖아. 아니, 그렇게 하고 그런 애들이 어디 지방 가가지고 공보의나 진료, 저기 뭐야, 봉사활동 하고 있으면 그래, 좋아. 어떤 새끼들인지 뭐 지금 땡자땡자 놀고 골프 치고 이지랄하는 새끼들이 있으면 그 새끼들은 잡아 족쳐. 그럼 몇몇 놈들은 그거 작당하고 있을 거 아니야. 카톡으로 뿌려가지고, 야, 우리의 생존권을 위해서 제일 우리가 늘상 하는 말 중에 연예인들 걱정하는 거 아니라 그러잖아. 의사들을 걱정해야 되나 우리가? 나름 좋은 환경, 의사도 뭐 예전에야 개천에서 용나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 됐지. 요즘 그러나? 다 부잣집 아들 딸내미들 과외 신나게 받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국민들의 목숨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부 말도 안 듣고. 의사 면허 박탈을 해야지. 걔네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 그거 아니야. 그거 말고 더 무서운 게 뭐 있는데. 자, 의사라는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엘리트의 자격을 끌어내리라고. 그냥 국민으로 만들고 걔네들도 일반 시민이 돼가지고 의료 행위를 받을 사람의 입장이 되게 하라고. 그거 왜 안 되는데? 왜 안 되는지 이유를 좀 알려주세요. 자, 이러다가 진짜 뭐 적절한 의료 행위를 받지 못해서 죽는 사람 한 사람이 다 나오면 너네 어떡할, 지금 7,000명인가 9,000명인가 뭐 사표냈다며. 총 몇 명이나 되는 건지 내가 모르겠는데 점점 늘어날 것 같고. 정부 관계자님, 이거 이렇게 놔둬가지고 뭐 어떡할 건데? 그리고 의사협회 뭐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. 당신네들은 또 뭐 하는 거야? 그거 가만 놔두고 있는 거야? 협회에서 뭐 저기 의장이나 뭐 그다음 나이 더 많은 사람이고 경험 많은 사람일 거 아니야. 얘네들아 그러면 안 된다라고 가르쳐야 될 게 당신네들 자리인 거고. 이 새끼들 그래갖고 즉시 복귀하니까 내 말 안 들으면 안 가. 이랬다며. 철회하면 갈게. 야, 어떤 새끼랑 얘기하는지 몰라도 일단 그 새끼부터 면허 박탈해. 야, 이거는 진짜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거야. 자, 의사니까 봐준다고? 야, 이거 지금 동남아에서, 여기 와가지고 겁내 일하던 애들이 혹시 칼 들고 우리나라 국민 목에다가 칼 대고 있으면 너네 어떡하니? 경찰 불러가지고 총 쏘라 그럴걸? 걔네들도 야, 저 동남아에서 와가지고 한국 사람이면 다 알잖아. 걔네들 얼마나 저기, 그, 뭐야, 저임금에다가 요새 급여도 좀 많이 올랐더만. 얼마나 그 저기, 뭐 불평등, 인종 차별 받고 살고 있는데 걔네들이라고 이렇게 안 하겠어? 야, 이런 거 보면, 야, 의사들도 저러니까, 야, 우리도 다 뭉쳐가지고 하자. 야, 걔네들 피지컬도 우리보다 더 좋아, 이씨, 더 젊고 더 힘세고, 걔네들이 이제 뭐 죽창이라도 들고 댕기면 어떡할 건데?
그거랑 똑같잖아. 뭐가 틀린데 틀린 거 얘기해봐. 야, 부잣집 아들내미에 어? 뭐 그런 애들이라 그런 거 아니야. 국민은 국가 앞에서 평등해. 어떤 놈이 잘나고 어떤 놈이 못난 게 아니고 직업에 따라서 직업에 귀천이 없다며. 야, 대통령도 땅, 저기, 뭐야. 끌어내린 대한민국이야. 의사라고 별거야? 안 그래? 너무 답답해서. 원래 이런 사람 아닙니다. 아시겠지만. 너무하잖아, 너무하잖아. 지금 이번 사태로 고통받는 환우분들 계시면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. 그래도 한 번 더 믿어봐야 되겠지 않겠습니까? 제발 이번 사태로 불필요한 희생이 없길 정말 바라고요. 그 생에 난다면 아니, 없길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이번 영상은 요 정도로 마치고요. 그리고 맨날 하던 멘트는 오늘은 도저히 안 나오네요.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하늘 복은 많이 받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.